세 번째 거, 자, 유닛 6, 자, 전략 적용 1번입니다. 보시죠. 자, a social change. 자, 이 사회적인 변화가, 그렇죠. 자, 뒤에 있는 brought about은 뭘까요? PP예요, PP. 그래서 어디까지? transportation까지. 자, 그러면 is가 동사가 되겠죠. 자, 이 밑에 brought about인데 단어 하나 정리합시다. bring about. 자, 이 bring about은 일으키다, 발생시키다, 란 즉 cause와 같은 의미예요. 근데 얘가 지금 PP니까 어떻게? 일으켜진, 발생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뭐에 의해서? By improvements in transportation. Transportation이 뭐예요? 교통이야. 그래서 교통에서의 향상에 의해서 발생된, 일으켜진 이런 사회적 변화가 is인데요. 이때 that은 접속사지. 자, we 뭐뭐라는 거, we thought a job. 우리가 일이라는 것을 not permanent. 이때는 not A but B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A가 아닌 B. 그래서 permanent 뜻이 뭐예요? 영구적인 이라는 뜻이잖아. 영원한, 영구적인. 그 다음에 temporary는 뭐예요? 일시적인 이란 표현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일이란 걸, 그지? 그래서 이때 뭐요? 얘는 뭐 해석이 있다요? 잠시만요. 답이 이게 아닌가? 그지? 자, 답이 잘못됐네, 그지? 미안합니다. 바꿔놓을게요. 어디서? dispersed. 이때 dispersed는 분산된이야. 그 다음에 사회에서 어디 dense는 밀집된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분산된 사회에서 이때 ones는 뭘 나타내? societies 이렇게 나타내겠지. <laughs> 이걸 갖다가 해놨네. 그지? 이거 아닌데. 자, 그래서 분산된 뭐에서? 사회에서 밀집된 사회로 이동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as, 이때 as의 뜻은 뭐뭐처럼 접속사. 자, we have already known. 우리가 이미 알고 있던 것처럼 early improvement. 그래서 early는 뭐야? 초기에 improvement 뭐요? 개선. 어디서? 운송에서의, 즉 교통에서의 개선이 made 만들었습니다. 뭘 만들었어? Trading and labor specialization이라는 걸 어떻게? more possible 하게. 그래서 얘가 목적어, 얘는 뭐야? 목적보, 격보가 되겠지? 자, 이때 5형식이니까 이때 possible에다가 Reasonably라는 부사 쓰면 되는데 안 된다. 해석은 뭐뭐하게 라고 해석했지만 형용사 써야 된다. 그 다음에 trade는 뭐야? 무역. 그 다음 labor specialization 뭐야? 전문화 이렇게 되겠죠? 자, 간만에 단어 한번 뭐 해봅시다. 단어의 파생. Special의 뜻이 뭐죠? 특별한이지. 그러면 special에다가 어떻게 써? Specialize 하면 얘가 뭐가 돼? 동사가 되겠죠? 전문화하다. 그래서 이것의 명사 형태가 specialization, 전문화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more possible, 더 가능하게 만들었는데 than ever, 전보다도 이런 표현이야. 그 어느 때보다도, 그 이전보다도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지. 자, however, 하지만 역접 transportation, 이 교통이라는 게 was still, 여전히 in its early stage, 어디 속에 있어? 그것의 초기 단계에 있습니다. 뭐에 대한? of development, 발전에. And so, 그래서 이렇게 돼요. 이때 and so는 so랑 같은 말이야. 그래서 자, industries, 어떻게 산업이라는 것은 would have had to be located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때는 조동사 would 뒤에 have 플러스 pp 나왔으니까 이런 거 뭐야? 가정법 과거 완료야. 알겠어? 뭐뭐 했었을 텐데 이런 표현이야. 그 다음에 have to니까 뭐 해야 돼? 해야만 한다지? be located 하면 위치되어 있었어야만 했을 것이다. 언제? 과거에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어디 속에? In relatively close proximity. 그랬죠? 자, 그래서 relatively는 상대적으로 이런 표현이에요. Close, 가까운, proximity. 그랬죠? 이 proximity는 근접이란 뜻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근접한 위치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the early stage. 자, 그 초기 단계들. 뭐에 대한? Of clustering. 그 clustering에. 이때 clustering이라는 건 뭐예요? 무리짓기야. 클러스터가 무리를 이루다. 그래서 이때는 ing 붙였으니까 무리를 이루는 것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자, 이 무리를 이루는 것의 초창기 단계들은 began, 시작을 했어. And 그리고 people, 사람들이 began to see, 보기 시작을 했는데 뭘 보기 시작했대? The value of living. 자, 가치인데 어떤 가치? Living close together, 함께 가까이에 사는 것의 가치. 어디에서? In urbanized community. 그랬죠? 자, urbanized는 urban, 도시에 이런 뜻이잖아. 그다음 urbanize는 뜻이 뭐예요, 그럼? 도시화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도시화 된 이렇게 해석을 하시고 communities는 공동체, 어디에서? In town, 시내에서. 이때 town은 시내. 오케이? 자, 다음 as people, 이때 as는 때 때문에 하면서 처럼만큼 로서에서 이때는 뭐뭐 하면서 people, 사람들이 이동을 해. 어디로? To the town, 시내로. 그래서 이때 town과 the towns가 이렇게 연결이 되죠. The population distribution, 인구의 분포라는 것이 became 어떻게 돼? denser, 더 밀접하게 됩니다. 밀도 높게 됩니다. 되겠지. 어디에서? 그 시내에서. 그래서 인구 분포 밀도가 더 높아진다. dense의 뜻이 뭐야? 빽빽한, 밀집된 이런 표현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시내들이 어떻게 했어? 발전했습니다. 이때는 자동사로 쓰였어. 그래서 뭐로 바꿨어? 도시로 발전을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And 그리고는 this trend of moving from rural to urban environment까지 하고 끊고 주어는 뭐야? 트렌드가 주어이고 동사는 has continued, 그러지? 자, 그럼 이걸 가지고 수일치 문제 되겠지? has냐 have냐 이렇게. 그래서 이때 주어가 트렌드라는 거. 자, 이동을 하는데 어디에서? From A to B. 자, 따라해봐. From A to B. A에서 B로, 그지? 자, rural이 뭐야, rural? 시골에란 뜻이죠. urban은 도시의 환경으로 이동을 하는 것에 이러한 추세가, 경향이 되겠죠? Has continued. 계속 뭐했어? 계속 되었습니다. 그죠? Such that in 이때는 여러분들이 so 하고 that 정리했죠? 뭐야 이거? 너무 뭐뭐 해서 뭐뭐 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잖아? 이때 so 대신에 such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때 그렇게 계속 뭐 했다? 발전을 했다 이렇게 하십시다. 계속 되었다 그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2007년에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ever in human history, 인간 역사상에서 처음으로 more people, 더 많은 사람들이 살았어요. 어디서? In urban, 그 도시 지역에서. 뭐보다는 rural communities, 그렇죠? 농촌 지역보다 되겠네. 그래서 결국은 함께 사는 것의 뭐야, 이점에 관해서 얘기를 했고 그래서 사람들이 어디로 간다? 도시로 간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